네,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어, 오늘 네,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월성 일 호기 어, 경제성 평가 은폐 경제성 평가 규탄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월성 조작 규탄을, 어, 조작 규탄을 어, 규탄 대회를 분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함께 해주신 강창호 위원장이십니다.
어, 소개 한수원 위원장.
강창호 네, 그리고 박상덕 원자력 국민연대 공동의장이십니다.
어, 위원장이십니다. 박상덕 원자력 국민연대 공동의장,
김경호 원자력 국민연대 위원 오셨습니다.
김경호 원자력 국민연대 위원
윤정미 원자력 국민연대 위원 오셨습니다.
윤정미 원자력 국민연대 위원 자유시민, 탈원전 대책 자유시민위원회, 그러니까 위원 오셨습니다.
이청원 행동하는 이청원 행동하는 탈원전
위원회, 그러니까 위원
남홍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장 오셨습니다.
남홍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장 오셨습니다.
최영대 아, 박영숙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 오셨습니다.
최영대 박영숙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 오셨습니다.
최영대 사실과 과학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최영대 사실과 과학 대표님
조기양 사실과 과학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조기양 사실과 과학
네, 오늘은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은폐 조작에 대해서 월성 일 호기 상황에 대해서 각, 어, 지역 주민, 어, 대표들 그리고 시민 관, 시민단체 관계자 그리고 어, 시민 시민단체 관계자 분들께서 말씀을 먼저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제 은폐 조작에 대해서 규탄하고 이 상황에 대해서 지역 주민 분들께서 말씀을 먼저 하시겠습니다. 어, 먼저 강창호 어, 한수원 위원장께서 강창호 어, 한수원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어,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자력 정책연대 법리분과위원장 강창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자력 정책연대 법리분과위원장 강창호입니다.
저는 멀쩡한 월성 일 호기를 생매장한 당사자들에 대한 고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멀쩡한 월성 일 호기를 생매장한 당사자들에 대한 고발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앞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불거진 원전 비리로 원전 산업은 국민 여러분께 많은 실망감과 배신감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앞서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불거진 원전 비리로 원전 산업은 국민 여러분께 많은 실망감과 배신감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저도 한수원에 근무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이번 고발은 저희 한수원이 아직도 멀었구나 라는 사실을 자백하는 상황이라 마음이 무겁습니다.
저도 한수원에 근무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이번 고발은 저희 한수원이 아직도 멀었구나 라는 사실을 자백하는 상황이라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국가를 매국하고 그러나 국가를 매국하고 도려내서 다시 출발해야 하는 희망찬 미래가 있다는 비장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암적인 범죄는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전가하는 다시 암적인 범죄는 희망찬 미래가 있다는 다시 출발해야 희망찬 미래가 있다는 비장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이 문서를 보십시오.
이 문서는 이천팔 년 이 문서는 한수원에서 작성한 팔 년 사월에 한수원에서 작성한 월성 일 호기 계속 운전 경제성 검토 보고서입니다.
먼저 이 문서를 보십시오. 사월에 이천팔 년 월성 일 호기 계속 운전 경제성 검토 보고서입니다. 이때 당시
십 년 계속 운전을 하면 십 년 계속 운전을 하면 있다고 분석되었습니다.
이때 당시 사조 원의 경제성이 사조 원의 경제성이 있다고 분석되었습니다.
무려 사조 원입니다. 무려 사조 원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오월에 삼덕회계법인에서 경제성 평가를 했더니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까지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까지 천칠백칠십팔억 원의 경제성이 있다고 천칠백칠십팔억 원의 경제성이 있다고.
이천십팔 년 오월에 삼덕회계법인에서 경제성 평가를 했더니 남은 사 년을 가동했을 때 남은 사 년을 가동했을 때 평가하였습니다.
그런데 평가 보고서가 제출된 다음 날 오월 십일일 산업부와 한수원 삼덕회계법인 일곱 명이 한 곳에 모입니다.
평가하였습니다. 그런데 평가 보고서가 제출된 다음 날 오월 십일일 산업부와 한수원 이 자리에서 초안 보고서의 이 자리에서 초안 보고서의 경제성을 낮추는 방향으로 모의를 하고 경제성을 낮추는 방향으로 모의를 하고 이들은 이런 식으로 수차례 만남을 계속하였습니다.
삼덕회계법인 일곱 명이 한 곳에 모입니다. 판매 단가와 이용률을 재산정하여 판매 단가와 이용률을 재산정하여 다시 만나 재평가하자고 합니다. 다시 만나 재평가하자고 합니다. 이들은 이런 식으로 수차례 만남을 계속하였습니다.
이후
한수원에 제출된 보고서에는 계속 운전을 하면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사억 원의 경제성이 있다고 보고서가 나옵니다.
이후 한수원에 제출된 보고서에는 계속 운전을 하면 이백이십이, 이백이십사억 원의 경제성이 있다고 보고서가 나옵니다.
산업부와 한수원 그리고 회계법인이 모여서 무슨 짓을 했길래 그리고 회계법인이 모여서 무슨 짓을 했길래 한 달 만에 천오백오십사억이 사라졌습니다.
산업부와 한수원 한 달 만에 천오백오십사억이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중립적인 시나리오상에는 계속 운전이 경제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중립적인 시나리오상에는 계속 운전이 경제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그러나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한수원 이사회에서는 월성 일 호기를 조기 폐쇄 의결합니다.
한수원 이사회에서는 월성 일 호기를 조기 폐쇄 의결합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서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여당이 압승하면서 지방선거에서 여당이 압승하면서 만행을 저질렀다고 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해서 그리고 이천십팔 년 육 일삼 권력이 자기 힘에 도취돼 권력이 자기 힘에 도취돼 만행을 저질렀다고 봅니다.
한수원 이사회는 배임을 안내받았고 이 일에 가담한 부역자들은 문서를 위조하여 이사회의 정상적 운영을 방해하였습니다.
한수원 이사회는 배임을 안내받았고 이 일에 가담한 부역자들은 문서를 위조하여
이사회의 정상적 운영을 방해하였습니다. 또한 한수원 사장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산업위 과방위 국감에서 증인 선서를 했지만 위증을 했습니다.
또한 한수원 사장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산업위 과방위 국감에서 증인 선서를 했지만 위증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 차원에서 분명한 법적 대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회 차원에서 분명한 법적 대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문서를 조작하고 배임을 하고 위증을 하는 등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국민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문서를 조작하고 배임을 하고 누구 때문일까요?
위증을 하는 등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대통령께 묻습니다.
누구 때문일까요?
왜 북극곰을 살리는 원자력을
대통령께 묻습니다.
북극곰을 죽이는 것처럼 살리는 원자력을 하려고 하십니까?
왜 북극곰을 생매장을
북극곰을 죽이는 것처럼 생매장하려고 하십니까?
대통령께
국민의 존엄으로 명령합니다.
대통령께 대통령의 무지함으로 대통령의 무지함으로 거짓 투성이 탈원전 정책 철회하십시오.
대통령의 존엄으로 명령합니다. 더 이상의 탈원전 범죄자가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의 탈원전 범죄자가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거짓 투성이 탈원전 정책. 저는 발전소에서 일하는 힘없는 아이 셋의 아빠입니다.
철회하십시오. 저는 발전소에서 일하는 힘없는 아이 셋의 아빠입니다.
지금 한수원은 선량한 공익제보자를 감사하며 부당한 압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수원은 부당한 공익제보자를 감사하며 범죄에 공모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놔두고 범죄에 공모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놔두고 감사가 범죄 조직과 동조하거나 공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당한 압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공익제보자를 감사하는 등 한수원 공익제보자를 감사하는 등 한수원 감사가 범죄 조직과 동조하거나 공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한수원은 관련 자료 및 증거를 은폐할 개연성이 농후합니다.
또한 한수원은 관련 자료 및 증거를 은폐할 개연성이 농후합니다.
검찰은 신속히 압수수색을 통해 검찰은 신속히 압수수색을 통해 나라를 팔아먹은 출세를 위해 나라를 팔아먹은 엄벌하여 주십시오.
자신의 안위와 출세를 위해 자신의 안위와 제이의 탈원전 마피아를 제이의 탈원전 마피아를 감사원도 시간 끌지 말고 조속히 국민 앞에 시간 끌지 말고 조속히 국민 앞에 투명한 결과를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엄벌하여 주십시오. 끝으로 감사원도 투명한 결과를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드립니다. 아, 방금 어, 강창호 한수원 어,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셨고 어, 이 공익 제보를 하셨는데 어, 이와 관련해서 한수원에서는 현재 어, 부당한 어, 감사를 하면서 탄압을 자행하고 감사를 하면서 탄압을 국민 여러분께서 이 공익 제보자들 그리고 한수원 안에서 양심의 목소리를 내는 어, 분들을 우리가 함께 보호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 감사드립니다. 아, 방금 어, 강창호 한수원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셨고, 어, 이 공익 제보를 하셨는데, 어, 이와 관련해서 한수원에서는 현재 어, 부당한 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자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국민 여러분께서 공익 제보자들 그리고 한수원 안에서 양심의 목소리를 내는 어, 분들을 우리가 함께 보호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다음 발언은
어, 다음 발언은
네, 남홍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네, 남홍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어, 이 경주 시민들을 대표해서 어, 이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주 시민들을 대표해서 어, 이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시
원전 범시민대책위원장 원전 범시민대책위원장 남홍.
경주시 남홍입니다. 경주는 지난 사십여 년 동안 부동산 자산 가치의 하락과 삼중수소 등에 의한 주민 건강의 위협 등을 감수하면서도 정부의 원자력 정책에 적극 협조하며 원전 육 기와 중저준위 방폐장과 함께 육 기와 중저준위 방폐장과 함께 생활하고 월성 일 호기의 십 년 수명 연장도 국가에너지 정책에 호응하여 수용한 바 에너지 정책에 호응하여 그러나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한수원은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한수원은 칠천여억 원을 투입한 월성 일 호기를 경주 시민에게 아무런 사전 설명도 없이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만으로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만으로 월성 일 호기의 조기 폐쇄는 경주 지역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는 조치였으며 또한 당초 폐쇄 결정의 근거가 된 경제성 부족이 사실은 아니었다는 최근 일련의 보도는 경주 시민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경주는 지난 사십여 년 동안 부동산 자산 가치의 하락과 삼중수소 등에 의한 주민 건강의 위협 등을 감수하면서도 정부의 원자력 정책에 적극 협조하며 원전 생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있습니다. 최근에는 월성 일 호기의 십 년 수명 연장도 국가에너지 수용한 바 그러나 수명 연장을 위한 정비에 수명 연장을 위한 정비에 칠천여억 원을 투입한 월성 일 호기를 경주 시민에게 아무런 사전 설명도 없이 폐쇄 조치를 단행하였습니다. 폐쇄 조치를 단행하였습니다. 월성 일 호기의 조기 폐쇄는 경주 지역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는 조치였으며 또한 당초 폐쇄 결정의 근거가 된 경제성 부족이 사실은 아니었다는 최근 일련의 보도는 경주 시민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월성 일 호기의 폐쇄는 월성 일 호기의 폐쇄는 경주 지역에 있어 법정 지원금과 지역 자원시설세 등 약 결손과 월성 일 호기 근무 인력의 재배치에 따른 신입사원 채용 규모 축소, 매년 평균적으로 약 백억 원의 계약고를 유지하고 있는 이십여 개 협력업체의 일거리 감소에 의한 고용 불안 등으로 연간 삼백여 명 이상의 지역 일자리를 감소시켜 가뜩이나 어려운 경주의 경제를 더욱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경주 지역에 있어 법정 지원금과 지역 자원시설세 등 약 사백삼십억 원의 직접적인 세입 사백삼십억 원의 직접적인 세입 결손과 월성 일 호기 근무 인력의 재배치에 따른 신입사원 채용 규모 축소, 매년 평균적으로 약 백억 원의 계약고를 유지하고 있는 이십여 개 협력업체의 일거리 감소에 의한 고용 불안 등으로 연간 삼백여 명 이상의 지역 일자리를 감소시켜 가뜩이나 어려운 경주의 경제를 더욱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월성 일 호기의 조기 폐쇄는 반드시 철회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월성 일 호기의 조기 폐쇄는 반드시 철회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경주는 국정과제로 추진 중인 사용 후 핵연료 관리정책 재검토에 적극 협조하고 어느 지역보다도 신속하게 지역 실행기구를 발족하여 시민 이견 수렴을 추진 중에 있고 원안위에서도 일월 십일에 원안위에서도 일월 십일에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시설 증설을 승인하였으므로 이천이십일 년 포화 예정인 기존 저장시설의 용량을 적기에 확충하여 월성 이, 삼, 사 호기가 가동 중지됨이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경주의 건식저장시설 증설을 우선적으로 처리하여 줄 것을 차제.
또한 경주는 국정과제로 추진 중인 사용 후 핵연료 관리정책 재검토에 적극 협조하고 어느 지역보다도 신속하게 지역 실행기구를 발족하여 시민 이견 수렴을 추진 중에 있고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시설 증설을 승인하였으므로 이천이십일 년 포화 예정인 기존 저장시설의 용량을 적기에 확충하여 월성 이, 삼, 사 호기가 가동 중지됨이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경주의 건식저장시설 증설을 우선적으로 처리하여 줄 것을 차제 강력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강력히 호소하는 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경주시 원전 대책위 어, 위원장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주시 원전 대책위 위원장께서
어, 그 다음에는 말씀하셨습니다. 네, 어, 사실과 과학 조기양 공동대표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네, 어, 사실과 과학
조기양 공동대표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우리는 민, 에, 문재인 대통령이 강행하고 있는 망국적 탈원전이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거짓과 미신에서 시작된 것임을 통탄하며 거짓과 미신에서 시작된 것임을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합니다.
우리는 민, 문재인 대통령이 강행하고 있는 망국적 탈원전이 과학적 근거가 전혀 없는 이 어리석은 탈원전 정책을 통탄하며 이 어리석은 탈원전 정책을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유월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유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천삼백육십팔 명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후유증으로 숨진 사람은 이루 헤아릴 수도 없다고 발언했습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합니다. 고리원전 영구정지 선포식에서 고리원전 영구정지 선포식에서 일본 사망했고 천삼백육십팔 명이 사망했고 후유증으로 숨진 사람은 이루 헤아릴 수도 없다고 발언했습니다.
터무니없는 거짓말입니다.
터무니없는 거짓말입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직접적인 원인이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 일본 정부가 오류를 지적하자 청와대는 일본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의 발표가 잘못된 것임을 시인하고 대통령의 발표가 잘못된 것임을 시인하고 일본 언론인에게는 문재인 대통령은 안전과 관련해서 세월호에 견주어 원자력 발전소의 설계 수명을 견주어 원자력 발전소의 설계 수명이라는 단어 자체가 아무런 기술적 근거 없이 임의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사실조차 근거 없이 임의로 만들어진 것이라는 사실조차 모르는 문재인 정부의 막무가내식 탈원전은 문재인 정부의 막무가내식 탈원전은 원자력위원회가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월성 일 호기 폐쇄를 의결하면서 칠천억 원을 투입해서 완벽한 칠천억 원을 투입해서 새로 태어난 원자력 발전소가 어째서 새로 태어난 원자력 발전소가 어째서 경제성이 없다는 안전이 검증된 수조 원짜리 안전이 검증된 수조 원짜리 국민의 재산이 경제성 평가를 담당했던 회계법인이 경제성 평가를 담당했던 회계법인이 당초에는 분명히 월성 일 호기의 경제성을 높이 평가했지만 보고서 내용을 백팔십 도 다르게 보고서 내용을 백팔십 도 이에 대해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그 이에 대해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그 책임을 추궁할 것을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사실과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사실과 과학 시민 네트워크 공동대표
원인이 되어 숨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되어 숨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뒤늦게 오류를 지적하자 청와대는 뒤늦게 문재인 일본 언론인에게는 정정 보도문을 돌렸습니다. 정정 보도문을 돌렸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안전과 관련해서 세월호에 강조했지만 원전의 설계 수명이라는 단어 원전의 설계 수명이라는 단어 자체가 아무런 기술조차 모르는 무지함을 드러냈습니다. 무지함을 드러냈습니다. 원자력위원회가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월성 일 호기 폐쇄를 의결하면서 다시 국민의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시 국민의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안전시설을 갖추고 완벽한 안전시설을 갖추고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로 문을 닫아야 합니까? 이유로 문을 닫아야 합니까? 국민의 재산이 무슨 이유로 생매장 되어야 합니까? 무슨 이유로 생매장 되어야 합니까? 당초에는 분명히 월성 일 호기의 경제성을 높이 평가했지만 한수원과 산자부는 무엇 때문에 한수원과 산자부는 무엇 때문에 변조했습니까? 이에 다르게 변조했습니까? 이에 책임을 추궁할 것을 이 자리에서 굳게 다짐합니다. 이 자리에서 굳게 다짐합니다. 과학 시민네트워크 공동대표 조계향. 감사합니다. 조계향. 감사합니다.
네. 원자력 국민연대 박상덕 의장님께서 원자력 국민연대 박상덕 의장님께서 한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어,
예, 반갑습니다. 아, 원자력 국민연대 공동대표 아, 원자력 국민연대 공동대표.
예, 반갑습니다. 상덕입니다. 어, 박상덕입니다.
저는 오늘 좀 더 포괄적인 제안을 하려고 저는 오늘 좀 더 포괄적인 제안을 하려고 이범영 원안위 위원이 지난주 이범영 원안위 문란이라는 이야기를 했고, 이에 대해서 청와대는 문란이라는 이야기를 공론화의 결과라고 어, 안 했습니다.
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주 이범영 탈원전은 국정문란이라는 탈원전은 국정 탈원전이 공론화의 결과라고
공론화의 결과라고 어, 안 했습니다.
제가 추측하기에는 신고리 오, 육 호기 공론화를 언급하는 것 같은데
제가 추측하기에는 신고리 오, 육 호기 공론화를 관련 국무총리 훈령을 읽어보고 하는 얘기인지 국무총리 훈령을 읽어보고 하는 얘기인지 묻고 이런 미스테리가 원자력계에서는 지난 이 년 반 동안 원자력계에서는 지난 그래서 오늘 월성 일 호기를 포함해서 그래서 오늘 월성 일 호기를 포함해서 토론할 수 있는 원자력계와 토론할 수 있는 토론을 오늘 제안하는 바입니다.
언급하는 것 같은데 관련 국무총리 이런 이런 미스테리가 계속 일어났습니다. 이 년 반 동안 계속 일어났습니다. 이런 모든 문제를 한번 이런 모든 문제를 한번 청와대의 토론을 원자력계와 청와대의 토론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공개적으로 토론하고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을 공개적으로 토론하고 누가 옳은지를 찾아보는 그런 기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누가 옳은지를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지를 누가 거짓말하고 있는지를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는 그런 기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따가 두 시에 두 시에 어, 서울 어, 지방 검찰청 중앙 서울 지검에 어, 오늘 여기 함께 규탄대에 참석하신 분들께서 어, 행동하는 자유시민 법률지원단 소속 변호사님들과 함께 법률지원단 산자부 이, 이 건에 관련된 산자부 이, 이 건에 조작과 관련된 산자부 어, 직원들을 비롯한 관계자들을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갖고 어, 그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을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이따가 두 시에 두 시에 어, 어, 지방 중앙 어, 지검에 어, 오늘 여기 함께 규탄대에 참석하신 분들께서 행동하는 자유시민 어, 변호사님들과 함께 어, 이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은폐 조작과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은폐 조작과 관련된 산자부 어, 직원들을 비롯한 관계자들을 어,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갖고 어, 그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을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어, 오늘 두 시에 고발장 접수 어, 오늘 두 시에 있습니다.
행사가 고발장 접수 어, 행사가 어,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어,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다시피 월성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은폐 조작과 관련해서 어, 우리의 국익이 얼마나 많이 훼손되었는가는 어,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셨다시피 월성 일 호기 은폐 조작과 관련해서 어, 우리의 국익이 얼마나 많이 훼손되었는가는 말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이천팔 년에 경제성 평가가 자그마치 사조 원이었던 어, 이 월성 일 호기가 계속 축소 은폐 조작되어서 어, 지금은 마치 아무런 경제성이 없는 것처럼 어, 조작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 평가가 자그마치 사조 원이었던 어, 월성 일 호기가 계속 축소 은폐 조작되어서 어, 지금은 마치 아무런 경제성이 없는 것처럼 조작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떻게 해서 과학적인 문제들이 어, 정권이 바뀌는가에 따라서 몇 조 원에서 어, 경제성이 전혀 없는 사업으로 바뀔 수 있는지 대한민국은 과학과 사실에 근거한 어, 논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미신의 나라인지 어떻게 된 영문인지 국민들은 어, 정말로 통탄할 지경일 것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해서 과학적인 문제들이 정권이 바뀌는가에 따라서 몇 조 원에서 어, 경제성이 전혀 없는 사업으로 바뀔 수 있는지 대한민국은 과학과 사실에 근거한 어, 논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미신의 나라인지 어떻게 된 영문인지 국민들은 어, 정말로 통탄할 지경일 것입니다.
어, 이것은 정권이나 정치 정파를 떠나서 우리는 객관적인 사실과 과학에 근거해서 무엇이 가장 국민들한테 어, 이로운 것인가를 평가하고 또 그리고 토론을 해서 의사결정을 해가야 할 것인데 어, 이렇게 어리석은 일이 이렇게 백주대낮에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것은 정권이나 정치 정파를 떠나서 객관적인 사실과 과학에 근거해서 무엇이 가장 국민들한테 이로운 것인가를 평가하고 또 그리고 토론을 해서 의사결정을 해가야 할 것인데 어, 이렇게 어리석은 일이 이렇게 백주대낮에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번에 이 월성 일 호기 관련해서는 어, 한수원, 어, 한수원에서는 어, 이것을 문제 삼고 있는 한수원 직원, 우리 여기 계신 강창호 위원장을 비롯해서 한수원 직원들을 거꾸로 감사를 하고 탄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이 월성 일 호기 관련해서는 어, 한수원, 어, 한수원에서는 어, 이것을 문제 삼고 있는 한수원 직원, 여기 계신 강창호 위원장을 비롯해서 한수원 직원들을 거꾸로 감사를 하고 탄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분들에게 힘을 보태주시고, 어, 그리고 이런 공익 제보자들이 어, 도로 거꾸로 어, 불이익을 받고 탄압당하고 결국에 가서는 진실을 모두 숨기고 침묵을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비민주적이고 어, 독재 국가로 대한민국이 흐리, 흐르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분들에게 힘을 보태주시고, 어, 그리고 이런 공익 제보자들이 어, 도로 거꾸로 어, 불이익을 받고 탄압당하고 결국에 가서는 진실을 모두 숨기고 침묵을 지킬 수밖에 없는 그런 비민주적이고 어, 독재 국가로 대한민국이 흐리, 흐르지 않도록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아울러서 어, 저는 이와 같이 어리석은 일들이 정말로 이와 같이 죄의식 없이 뻔뻔스럽게 그것도 국가 공공기관에서 국가의 녹을 먹는 자들에 의해서 행해지고 있는 사태에 대해서 어, 저희는 이 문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고 역사가 반드시 진실을 밝히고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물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아울러서 어, 저는 어, 이 어리석은 일들이 정말로 어, 이 죄의식 없이 뻔뻔스럽게 그것도 국가 공공기관에서 국가의 녹을 먹는 자들에 의해서 행해지고 있는 사태에 대해서 어, 저희는 이 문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고 역사가 반드시 진실을 밝히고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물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이번 총선 이후에 새로 구성되는 국회에서는 이 월성 일 호기 어, 경제성 평가 은폐 조작뿐만 아니라 이 엉터리 탈원전과 관련해서 반드시 국정조사를 비롯해서 모든 진실을 낱낱이 드러내고 그 과정에서 엉터리 이사회를 열어서 그 과정에서 엉터리 이사회를 열어서 부끄러운 줄 모르고 어, 이런 양심에 반하는 한수원 간부들을 비롯해서 이사진들, 이 모든 사람들이 어, 분명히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총선 이후에 새로 구성되는 국회에서는 이 월성 일 호기 어, 경제성 평가 은폐 조작뿐만 아니라 이 엉터리 탈원전과 관련해서 반드시 국정조사를 비롯해서 모든 진실을 낱낱이 드러내고 부끄러운 줄 모르고 진실을 은폐하면서 국민들의 녹을 먹어온 진실을 은폐하면서 국민들의 녹을 먹어온 어, 이런 양심에 반하는 한수원 어, 간부들을 비롯해서 이사진들, 모든 사람들이 어, 분명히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고발되는 산자부 직원도 마찬가지고 어, 이러한 탈원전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끝까지 그것이 사, <clears throat> 끝까지 그것이 옳다라고 밀어붙이기 위해서, 자신이 옳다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이제는 그게 아니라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그게 아니라라고 내가 옳기 때문에 이것은 무조건 옳은 방향으로 그냥 억지로 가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은 그 어, 책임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고발되는 산자부 직원도 마찬가지고 어, 이러한 탈원전에 대한 본인의 생각을 끝까지 그것이 사, <clears throat> 끝까지 그것이 옳다라고 밀어붙이기 위해서, 자신이 옳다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가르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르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옳기 때문에 이것은 무조건 옳은 방향으로 그냥 억지로 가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은 그, 어, 책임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어, 소득 주도 성장을 비롯해서 이 탈원전, 그리고 이 탈원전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피해들, 그래서 전기요금의 향후 인상 가능성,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 산업의 경쟁력 추락 가능성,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 과학의 어, 후퇴 가능성, 이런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지금 현재 한국에서는 대한민국에서는 소득 주도 성장을 비롯해서 이 탈원전, 그리고 이 탈원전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피해들, 그래서 전기요금의 향후 인상 가능성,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 산업의 경쟁력 추락 가능성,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 과학의 어, 후퇴 가능성, 이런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데 이것을 단지 자신의 오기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그냥 국민들을 실험 동물처럼 취급하면서 나라를 자신의 그냥 장난감처럼 취급하면서 그냥 진행, 어, 그냥 진행하고 어, 막무가내로 억지를 부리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문재인 정권의 관계자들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나라가 망해가는데 이것을 단지 자신의 오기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이것을 그냥 국민들을 실험 동물처럼 취급하면서 나라를 자신의 그냥 장난감처럼 취급하면서 그냥 진행, 어, 그냥 진행하고 어, 막무가내로 억지를 부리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문재인 정권의 관계자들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준엄하게 어, 그 문제를 경고를 하고 관계자들이 제발 이제 양심을 관계자들이 제발 이제 양심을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준엄하게 어, 그 문제를 경고를 하고 되찾고 이 문제를 조속히 수습하기를 되찾고 이 문제를 조속히 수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양심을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진실을 밝히고 공익 제보를 해오신 분들 여러분께서는 그래도 역사가 진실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용기를 내시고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참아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양심을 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 진실을 밝히고 공익제보를 해오신 분들 여러분께서는 그래도 역사가 진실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용기를 내시고 어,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참아내 주시기를 고맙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돕겠기를 바랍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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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안 계속 제안해가지고 아니 제안 계속 제안해가지고.